오늘의 주제는 맛있는 과일이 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과일은 특성을 알아야 돼요. 크게 나누면 새콤달콤한 과일이 있고요, 단 과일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면 새콤달콤하다는 거는 여기 비타민C가 있는 과일이겠죠. 그죠? 자, 그리고 요 과일들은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처음 이렇게 조금 해서 이렇게 커지잖아요. 그러면 작을 때는 맛이 없겠죠. 그런데 그렇게 쭉쭉 익어가는 과정에서 내가 먹었을 때 신맛이 강한 거는 나중에 그게 신맛이 단맛으로 변합니다. 그러니까 신맛이 조금 있어야 나중에 더 달아진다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새콤달콤한 맛은 새콤달콤한 밸런스가 맞느냐가 굉장히 포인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단과일. 시간이 지날수록 단맛이 쭉쭉쭉 가겠죠. 근데 처음에 완숙이 되지 않으면 싱겁겠죠. 그죠? 자, 그런데 맛있는 과일은 그때도 먹어도 뭔가 약간 깊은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게 시간이 지나면서 더 맛있고 풍미도 있어지고 향도 있는 그런 과일로 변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나눌 때 요 새콤달콤한 과일이냐 단맛의 과일이냐를 보는 게 중요하고요. 자, 그 다음에 단맛이 제가 항상 강조하죠. 우리가 수박 얘기를 들면 수박이 당도 엄청 높아. 그런데 너무 농익으면 수치로 당도만 높아요. 그래서 과일을 잘 모르는 사람은 오, 다네 하죠. 근데 이렇게 먹고 몇 번 먹으면 질려서 못 먹습니다. 그래서 요 또 단맛을 과일을 고를 때는 너무 농익었냐 안 익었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래서 과일이 후숙 과일이냐 바로 먹을 수가 있는 먹는 과일이냐 이게 또 다르겠죠. 바로 먹는 과일은 과일마다의 색깔이 있어요. 그 노란색 색깔, 빨간색 색깔 다 다르죠. 색깔이 진한 게 맛있겠죠. 자, 그런데 후숙 과일은 이게 색상도 물론 있지만 이거는 과육이 단단하면 안 돼요. 쉽게 보이는 망고. 망고는 무슨 과일일까요? 후숙 과일이죠. 그럼 후숙 과일이면 얘가 단단하면 맛있겠어요? 맛없겠어요? 그렇죠? 그럼 이런 것들은 살짝 잡아보면 손에서 감촉이 있어요. 아, 약간 부드럽구나. 그럴 때 맛있는 거죠. 그래서 후숙 과일은 적당하게 잘 익어야 된다. 메론은 단 과일이잖아요. 이건 후숙 과일이에요. 이거는 후숙이 엄청 중요해요. 아무리 맛있는 메론이라도 일본에 우리 메론 한 통에 뭐 800만 원 알죠? 근데 그런 메론 또 사와가지고 숙도가 안 됐다. 이게 뭐 이런 맛없냐?
그렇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맛있는 메론을 사도 이 메론의 후숙 상태에 따라서 맛의 차이가 확, 당도가 2도, 4도씩 막 차이 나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후숙이 엄청 중요합니다. 그래서 후숙을 잘 되는 과일을 약간 시원하게 먹는 게 엄청 포인트예요. 우리가 이렇게 과일을 할 때 보통 0도에서 5도 사이, 그 다음에 12도, 15도 이런 기준이 있어요. 요거는 뭐냐면 감이 오죠. 빨리 먹어야 될 과일이나 장기 저장. 그래서 우리가 포도도 넣다가 장기로 보관도 하고 빨리 먹어야 되잖아요. 과피가 얇은 것들은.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은 후숙 과일인데 빨리 오래 둬야 돼. 빨리 못 먹어. 그럼 요 정도 온도가 좋고요. 그 다음에 후숙을 시킨다. 그럼 15도, 18도 이렇게 이런 온도가 좋은 거죠. 그래서 과일마다 이 보관 온도가 다 다릅니다. 우리가 와인, 소믈리에 와인 마시는 거 보셨죠? 그분들은 일단은 입을 한번 헹궈요. 왜냐하면 다른 게 남아있으면 맛이 섞여지잖아. 그래서 이런 과일을 먹을 때 입을 한번 깨끗하게 물로 한번 헹구고 그 다음에 이제 과일을 먹는 거예요. 과일을 먹을 때 과일을 넣어서 음미하듯이 쭉쭉쭉쭉 이렇게 씹으면서 이렇게 즙을 빨아들이면 이 과일의 향과 맛을 더 깊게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얘기했듯이 과일은 맛있는 부위가 있습니다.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고기에만 맛있는 부위별로 맛이 다른 줄 알았는데 과일도 그래요. 왜냐? 이 과일이 이렇게 달려 있으면 햇빛을 보는 쪽이 다르잖아요. 그리고 여기 안에서 영양분을 받고 퍼지는 과일도 있고, 과일마다 다 다른 거예요. 그래서 과일마다 맛이 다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왜 뭐 먹고 싶어? 아, 맛있는 것부터 먹고 싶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과일은 이게 맛없는 것부터 먹고 맛있는 걸 맛있게 먹으면 이 혀가, 이 혀라고 생각합시다. 여기 끝에 맛있는 과일이 마지막에 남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맛있는 끝부분이 향과 맛을 더 느낄 수 있기 때문에 과일을 먹을 때는 맛없는 부위부터 먼저 먹고 맛있는 부위를 먹으면 끝까지 좀 더 향기롭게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다고 생각하죠. 그래서 제일 쉽게 생각하면 우리 딸기 알잖아요. 그럼 보통 딸기를 어떻게 먹어요? 이렇게 떼서 위에부터 먹죠. 근데 그거를 반대로 해가지고 꼭지부터 먹고 여기가 마지막에 먹으면 이게 딸기 향이 훨씬 느껴지면서 당도가 1, 2도 정도 높은 것처럼 아마 느끼실 거예요. 반대로 딸기 나올 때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우리가 왜 과일을 먹을까? 그죠? 과일은 저는 자연에서 주는 최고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신토불이라는 말 많이 들었죠. 자연과 내가 살고 있는 자연과 다르지 않다, 같이 가야 된다, 이 뜻이라고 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우리가 여름에 땀을 엄청 내. 그럼 땀을 내면 어떻게 영양분이 부족하잖아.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포도가 있지 않냐. 그 캠벨 포도 같은 포도당 얼마나 많아요. 그럼 나도 피곤할 때 그 캠벨 포도 한 송이 갈아가지고 먹으면 눈이 번쩍 뜨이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가 몸에 땀이 많이 흘리고 이럴 때는 그런 비타민C, 포도당이 많은 과일이 도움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겨울에는 우리가 특히 감귤, 비타민C 많죠. 그죠? 겨울에 우리가 뭐예요? 감기가 많이 걸리고 감기 예방하기 위해서는 뭐 먹죠? 비타민C를 먹잖아요. 그죠? 그래서 겨울에는 감귤이 나온 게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서 내가 살아있는 내 상황에 맞춰서 과일을 먹는 게 참 좋구나. 그래서 제철 과일. 근데 우리 수입 과일은 뭐예요? 그 나라 환경이잖아. 그죠? 그리고 배를 타고 와요. 보통요. 비행기 타고 오는 과일은 뭐 체리 정도 볼 수 있습니다. 배를 타고 오면 얼마나 오래 걸립니까? 그죠? 그러면 과일을 미숙을 따겠죠. 그러면 과일이 나무에서 익었는 게 영양가 많을까요? 일찍 딴 게 영양가 많을까요?
나무에서.
그렇죠? 외국에서 있는 과일들은 영양가 높을지 몰라도 미숙을 따서 오기 때문에 저는 우리나라 과일보다는 좀 그런 면에서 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나라 날씨와 우리가 다르기 때문에 좀 저는 제철 과일에 한계가 있다. 저는 그 나라 맛있는 걸 우리는 먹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런 제철이 굉장히 중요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약간 헷갈리는 게 우리가 어렸을 때는 하우스가 없었어요. 그래서 여름에 수박이 먹었고 또 그때는 기온도 안 높았고 그리고 딸기도 봄에 엄청 맛있었어요. 그런데 요즘 딸기 제철은 언제인지 아세요? 12월, 1월, 2월 그때가 맛있어요. 그쵸? 옛날에 우리 왜 동화집에 엄마가 아파서 나 겨울에 딸기 먹고 싶어가지고 산속을 헤맸다 이런 게 있었죠. 요즘에는 말도 안 되는 <laughs> 소리야. 마트 가면 겨울에 딸기 파니까. 그죠? 자, 여름에도 딸기 나오는 거 아시죠? 여름 딸기도 나옵니다. 계절 관계 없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그럼 이 하우스가 생긴 거예요. 하우스가 왜 생겼을까? 이게 기후 변화랑 공해 이런 것 때문에 이런 영향을 우리가 많이 받지 않습니까? 그죠? 그리고 얘네들은 이게 안에 있기 때문에 보호가 되죠. 그죠? 그 보호가 되고, 그리고 여기가 하우스가 들어가면 온도가 양쪽에 한 15도도 막 차이가 나요. 그렇기 때문에 얘가 밖에 보면 따뜻하니까 빨리 익겠죠.
네.
특히 심지어는 좀 더 빨리 생산하겠다. 그래서 과수원에 나무가 막 있어. 우리가 걔를 따뜻하게 하고 싶어요?
큰 운동장에 불을 뗄 수가 없잖아. 근데 하우스가 들어가면 이렇게 막혔기 때문에 불을 뗄 수가 있죠. 그리고 불을 떼면 얘가 빨리 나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계절을 당겨서 나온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우리 수박 언제 제일 맛있는지 아세요?
여름.
아니에요. 5월, 6월 장마 되기 전에. 그럼 얘는 하우스에서 아까 온도 올라간다 그랬죠.
네.
그러면 얘가 안 그래도 올라갔는데 여름에 더 더워. 그럼 얘들이 너무 덥고 밤에도 덥잖아요.
네.
자, 과일이 맛있는 조건이 두 가지거든요. 낮에 온도가 높고 온도를 햇볕을 잘 받고 난 뒤에 밤에 온도가 낮아가지고 얘들이 푹 쉴 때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온도 차이가 클 때 과일이 맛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맛있는 과일은 온도 차가 큰 게 맛있다. 그래서 수박도 우리가 점점 갈수록 밑에 시작해서 위로 올라가서 나중에는 양구 높은 데까지 나오잖아요. 그렇듯이 이제 온도가 좀 낮은 쪽으로 올라가면서 수박이 맛있어지는 거죠. 그래서 제철이 옛날하고 조금 다르다. 요걸 아시면 될 겁니다. 저는 항상 그런 생각을 해요. 아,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나는 제철 과일을 우리가 사랑하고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게 제 바람입니다. 내가 젊어지기 위해서는 새로운 거를 끊임없이 시도하는 게 엄청 좋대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과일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한번 먹어보는 괜찮다. 우리가 용과, 그죠? 용과라는 과일 알죠? 그 다음에 뭐 예를 요즘은 망고가 너무 많지만은 뭐 망고, 패션 후르츠 뭐 이런 과일들이 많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과일이 왜 우리나라 수입이 됐을까? 많으니까 수입된 게 아닐까요? 그 나라에서?
네.
그 나라에서 맛이 없고 영양가 없으면 얘네들이 도태되지 않을까요?
네.
그러면 그 나라에서 맛있으니까 생산량이 많아지고 또 우리나라가 수입이 되겠죠. 그죠? 단지 기후가 다르니까 과일의 맛이 다르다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새로운 거 접할 때, 아, 이게 나한테 맞을까 걱정되겠죠?
네.
자, 그런데 제가 보니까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건강에 관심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가 건강하게 잘 살고 싶잖아. 그럼 몸도 건강해야 되고 마음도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나이 들면 우리 치매 걱정을 많이 하잖아요. 내가 젊어지기 위해서는 새로운 거를 끊임없이 시도하는 게 엄청 좋대요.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과일을 너무 부담스럽지 않게 한번 먹어보는 괜찮다. 단 한국의 과일은 조금 새콤달콤한데 외국 과일은 새콤달콤한 것도 있지만은 뭔가 밍밍한 단맛 그런 과일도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시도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아보카도 아시죠? 아보카도 이것도 과일로 취급을 하거든요. 야채지만은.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처음 들어올 때 어떻게 먹을지를 몰라가지고 그냥 <laughs> 판매가 안 됐어요.
근데 지금은 판매량이 엄청 늘었어요. 왜? 얘가 익어지니까 요리에도 어울리고, 우리 모친 같은 경우는 소금에도 그냥 찍어 먹어요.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좀 와, 이게 뭐지 밍밍할 수 있지만은 그렇게 생각을 해보고 과일을 구매를 하고 경험을 해보면 그 맛을 또 새롭게 느끼고 더 많은 독특한 과일을 자신 있게 또 먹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과일에 대해서 저는 생각을 해요. 우리가 왜 과일을 먹을까? 그죠? 과일은 저는 자연에서 주는 최고 영양제라고 생각합니다. 파이토케미칼 아시죠? 파이토케미칼은 색상에 따라서 모든 영양이 다 틀립니다. 그럼 우리가 과일마다 색상이 다 달라요. 그러면 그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비타민C를 우리는 직접 먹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과일에 대해서 오픈 마인드로 생각을 하고, 그 대신 과일이 두 가지예요. 과일이 좀 맛이 없어도 건강 때문에 먹어야 되겠다 그러면 뭐 샐러드에 넣을 수도 있고 다른 거 해가지고 요리해서 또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또 여러분들이 왜 아무리 좋아도 맛없으면 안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맛있는 과일을 먹는 게 어떨까 이거죠. 그리고 그 과일에 대해서 우리가 가공을 할 때 맛없는 과일과 가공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팔아야 되기 때문에 설탕을 엄청 넣겠죠. 그래서 저는 좋은 과일로 가공을 하게 되면 인위적인 단맛을 넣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요즘 과일 먹는 사람 너무 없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맛있는 과일을 조금씩 먹는 게 나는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맛있는 과일을 꼭 먹었으면 좋겠다. 그리고 우리 애들이 처음부터 과일을 나는 먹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과자 맛있어. 그럼 과자를 찾지 않을까요? 저는 좋은 과일이 있다 그러면 애들이 어릴 때부터 좋은 과일을 먹고 습관화 된다면 저는 평생 건강하게 살 수 있지 않을까. 근데 요즘 뭐 의사 선생님들이 뭐 과일 먹지 마라 먹지 마라 하던데 그건 어느 음식이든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많이 먹으면 살찌고 건강에 나쁘잖아요. 그죠? 근데 적당한 양을 매일매일 조금씩 섭취하는 거는 저는 너무나 자기 건강을 챙길 수 있는 포인트라 생각하고, 이왕이면 맛있으면 좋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 어떠셨어요? 과일에 대해서 궁금증 좀 풀으셨나요? 자, 그런데 과일을 알면 알수록 재밌고 더 깊게 공부하고 싶지 않으세요? 자, 그러면 제가 제철 과일을 좀 더 깊게 알려드린 내용들이 있거든요. 그런 거 참고해서 한번 공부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과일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지 괜찮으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준비를 해서 다시 이렇게 재밌게 영상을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올 프레시 하세요.